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였을 때 예수께서 어디 가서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은 깨달았으나 아직 그 이름을 실전에 적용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실전에서 보이는 문제가 닥쳐왔을 때, 눈에 보이는 문제들이 끊임없이 찾아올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영혼을 영화롭게 해보는 그 응답을 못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어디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실제가 필요합니다. 실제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해봤냐 이거예요. 지금 실제 우리 인생에 보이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 문제, 어떤 사람은 자녀의 문제, 어떤 사람은 부부관계의 문제, 어떤 이는 부모님과의 문제, 어떤 사람은 직장의 문제, 사장님과의 갈등, 동료와의 갈등, 직원들과의 갈등, 어떤 이는 마음이 병들어서, 어떤 이는 육신이 병들어서 각가지의 서로가 다르게 보이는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제 속에서 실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보는 것이 우리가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깨달았으면 그 그리스도를 사용해 보는 것입니다. 영적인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복음을 모르는 게 아니라 그 알고 있는 복음을 실제 나의 삶 속에서 막 문제들이 치고 와서 나도 모르게 그 문제에 끌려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를 보이는 문제로 끌고 가는 모든 흑암을 박살내 주시옵소서. 여자의 후손이 지금 뱀의 머리를 박살내 주시옵소서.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에 질질질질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문제, 문제, 문제 생각하다가 하나님의 형상을 다 놓쳐버리고 나의 존재 자체가 영화로운 존재인데 문제를 통해서 나를 자꾸 바라봐서 나를 자꾸 정죄하고 자꾸 힘 빠지게 하고 무기력하게 만드는 이 보이지 않는 진짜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에 빠져 육안만 밝아져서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생각만 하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지 못하게 하는 이 근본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셨다. 속지 말자. 끌려다니지 말자. 다시는 그 운명 사주팔자에 내 인생을 맡기지 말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화로운 존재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나는 빛이 나는 것이며 화려한 것이다 하고 실제 적용하는 겁니다. 실제 내 삶 속에서요. 누군가에게 그리스도를 가르치기 전에, 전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나의 삶 속에서 실제를 누리시는 겁니다. 실제를 누리라고 우리에게 영화로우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많은 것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만 알고 계셔도 됩니다. 그 이름만 붙잡고 있어도 됩니다. 그 이름이면 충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뱀의 머리가 박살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은 죄와 저주와 사망 권세가 넘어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임마누엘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몰라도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가지고 계속 고백하고 선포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보좌의 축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되어 있을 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각 사람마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설주에다가 발라라. 그거를 바르라고 말씀을 듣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했을 때 누구는 믿으면서 바르기도 하고 누구는 남들 다 하니까 바르기도 하고 어린 자녀들은 부모가 시키니까 바르기도 하고, 그런데 믿었든 믿지 않았든 실제 적용해 보니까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실제 믿든 믿지 않든 그 이름 가지고 피를 바르니 그 집의 장자는 다 살았습니다. 유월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믿어지지 않습니까? 나는 막 오직 예수, 그래 오직 복음 되지 않습니까? 안 되던 그 사람들이 이래도 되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발랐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의 응답을 받고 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불신앙이 박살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막 크게 마음에 다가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보이는 문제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 실제가 쌓여야 믿음이 생깁니다. 그 이름이 얼마나 영화로운 이름인지 아침에, 낮에, 밤에 시달림이 자꾸 찾아올 때마다, 눈에 보이는 문제, 나를 쥐고 흔들려고 할 때마다 아침에, 낮에, 밤에 계속 기도할 때 나도 모르게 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되는구나. 그 이름이면 충분하구나. 그 이름이 모든 것이구나.
그 이름은 부족한 게 없구나. 이게 조금씩 조금씩 쌓입니다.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에 사자굴과 같은 문제가 왔을 때, 사자굴과 같은 큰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때 멘탈이 무너지고 억장이 무너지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자굴 앞에서도 그 이름이면 된다. 이 문제 앞에서도, 이 큰 사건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된다. 속지 말자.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길 자가 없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사자굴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문제와 그 큰 사건이 뭐가 되게 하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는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아, 이 문제를 통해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나타내려고 하셨구나. 이걸 보는 거예요. 신약에서도 제자들이 앞을 보지 못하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주님, 이 아이는 어떻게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까? 이 아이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까? 라고 질문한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뭐라 답하셨습니까? 누구의 죄도 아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 하신다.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절대 불가능한 질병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는 발판이 되고 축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자를 내는 자나 이자를 받는 자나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이든 저런 사람이든 다 무너지도록 만든다 하셨는데, 무너지는 그 문제 사건이 포인트가 아니라요. 그 포인트는 그 무너짐 속에서 그 감람나무가 흔들려서 다 떨어져 나가는데 그 속에 남은 것이 있다. 남은 자를 세울 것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문제 다 끌려다녀도 그 속에 숨겨진 그 남은 자들은 보이지 않는 문제를 볼 것이고, 우리의 문제가 영원한 언약을 깨뜨린 문제구나. 그거를 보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 남은 자가 찾아지는 게 보좌의 능력입니다. 그 절대 제자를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를 세우셔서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 전 세계 열방 가운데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다니엘이 그것의 증인이었던 것입니다. 무너지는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무너짐 속에 다니엘을 남은 자로 부르셔서 그 남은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현장에 역사하는 흑암을 무릎 꿇게 하시고, 그 남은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서밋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우리가 할 수 없는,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전도를 하게 하시고, 또 그 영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세계복음화를 이루셨습니다. 다니엘이 받은 그 응답을 저와 여러분이 동일하게 누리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 또한도 보이는 문제 있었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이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 시간을 계속 가지고 있으니 보이는 문제 왔을 때 그때 적용해 본 것입니다. 그때 그 이름을 실제 누려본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여자의 후손을 누려본 거예요. 그게 응답입니다. 보이는 문제가 왔을 때 그 이름 붙잡았더니 보이는 문제가 이렇게 되었다. 바뀐 이 포인트가 응답이 아니라 보이는 문제가 있는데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았다. 요게 응답입니다. 요거를 할 수 있는 영적 상태가 응답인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권능이 무엇입니까? 보이는 문제들이 닥쳐왔을 때 그 문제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에 마음 생각 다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문제가 왔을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문제들에게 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리스도를 더 바라보는, 오히려 그 이름을 더 영화롭게 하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의 결론의 말씀이 뭐였습니까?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무엇의 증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증인. 그 이름이면 된다는 것의 증인. 그게 응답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나에게 실제 적용돼서 성취된 것이 응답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응답하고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육신의 변화가 응답이 아니라 육신의 변화가 있든지 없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는다는 것, 그 자체가 응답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인간의 근본이요 인생의 목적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는 문제가 있든지 없든지 아침에, 낮에, 밤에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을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실제 삶 속에서 체험하시고 적용해 보시고 누리시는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아는 것에서 멈추지 않게 하시고 실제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현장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그 이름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보이는 문제에 끌려다니는 불신자로 살지 않게 하시고 보이는 문제 속에서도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 권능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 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을 통하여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해 정말로 이 시대에 회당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